안녕하세요. 이동석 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조금 특별한 매물이 될 수도 있는데요. 집을 구하실 때는 이 부분을 피하거나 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 꼭 필요하신 분들은 구하기 힘든 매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바로 소를 사육하는 축사인데요. 집을 구할 때는 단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지만 이런 축사가 있어야만 우리 소비자들이 소고기를 먹을 수가 있겠죠. 오늘은 주택 한 동과 축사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매물이 위치한 소재지는 경남 의령군 대의면입니다. 총 토지면적 1012평으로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목장용지로 한 덩어리로 보시면 됩니다. 건물의 주용도는 동식물 관련 시설로 기타 용도로 단독주택과 제2종 근린생활시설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면적은 약 33평입니다. 본채 28평과 제조업소 4.5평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주 구조는 조립식 구조로 1995년에 사용 승인된 지상 1층의 주택입니다. 기름보일러와 지하수를 사용하며 정화조는 하수 처리시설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부에는 방 3개와 욕실 하나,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이 있으며 방향은 거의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탁 트인 전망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축사 건물의 면적은 574평이며 강파이프 구조로 1995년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현재 사육되는 소는 없으며 125두까지 사육 가능한 허가는 받아둔 상태입니다. 귀찮은 민원과 허가 문제 등 전혀 신경 쓸 일이 없는 매물입니다. 매수 후에 즉시 소를 키우셔도 되고 시간을 두고 운영을 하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드리는 주택과 축사 매매 가격은 4억 5천만 원입니다. 그럼 저는 현장으로 이동해서 진입로, 주택, 축사 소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주택 겸 축사 이제 올라가는 진입도로를 보고 계십니다. 이 도로가 지금 지적도상 국유지의 구거입니다. 구거이지만 현재 우리 주택과 축사 옆으로 접하고 있고 우리 주택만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는 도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정면에 지금 주택이 보이고 있습니다. 주택 뒤쪽으로 길다랗게 축사가 뻗어 있습니다. 현재 허가까지 모두 완료되어 있는 상태로 바로 소를 사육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요즘에 축사 허가받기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매물은 허가가 완료되어 있는 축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뒤쪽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 길은 아수권 포장이 되어 있고요. 길 막다른 골목 끝까지 오늘 축사가 쭉 이어져 있습니다.
자, 축사를 지금 보고 계시고 아주 넓습니다. 지금 축사 면적만 약 574평입니다. 저 끝까지 지금 건물이 형성이 잘 되어 있고요. 현재는 사용을 하고 계시진 않습니다. 비어있는 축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길이 이렇게 잘 접하고 있기 때문에 차량도 충분히 안으로 진입을 할 수가 있고요. 자, 보시면 옛날에는 모두 이게 소를 재배를 하셨다고 합니다. 앞에 보이시는 이 물건들은 지금 임시로 보관을 하고 계신데, 자, 모두 정리가 될 예정입니다. 자, 한번 내부 한번 보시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사료를 보관하는 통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좌측에는 모두 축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를 125두까지 사육을 할 수 있는 허가를 받아둔 상태입니다. 자, 우리 축사가 지금 산 아래쪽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주변에서는 축사가 잘 보이진 않습니다. 도로 쪽에서도 축사의 건물은 보이지 않도록 주택 뒤쪽에 이렇게 축사가 건축이 되어 있고요. 자, 제가 진입한 도로 약 3m 이상의 폭으로 이렇게 도로가 잘 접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우리 강아지들이 지금 집을 지키고 있는데 이 공간이 이제 퇴비사입니다. 자, 퇴비사 공간으로 모두 양쪽으로 옹벽을 설치를 하셨고요. 자, 퇴비사 우측 안쪽에도 이런 모든 가건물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경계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축사 건물을 모두 합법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도록 양성화를 하셨고요. 전혀 소를 사육하시는데 불법적인 요소는 없습니다. 저 끝까지 오늘 우리 토지가 형성이 되어 있죠. 그리고 양쪽으로는 모두 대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정면에 보이시는 이 공간도 오늘 우리 토지 경계에 속하는데, 양성화를 하기 위해서 지금 지붕을 모두 뜯어둔 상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금 어수선한 부분은 있긴 한데 이 공간을 굳이 사용하지 않더라도 앞쪽에 축사만으로도 전혀 면적은 부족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옛날에 소를 사육을 했던 축사고요. 현재는 가축은 사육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 125두 가축을 할 수 있도록 허가를 받아둔 상태고요.
딱히 허가 기간은 정해져 있지 않으니까 매수하시는 분께서 이제 여유가 되시면은 소를 구입을 하셔서 이제 사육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안쪽에 아주 깔끔하게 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 구조는 전부 다 강파이프 구조고요. 지붕은 칼라 강판 지붕으로 이렇게 마감 시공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내려왔는데요. 주택 뒤쪽으로 이렇게 이제 창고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는 부분도 있는데, 안쪽에도 지금 소를 키울 수 있는 축사 공간이 있거든요. 자, 그리고 지금 이런 장비들, 고가의 장비들은 모두 매매가에서 제외되는 품목이니까 참고를 꼭 해주시고요. 자, 안쪽으로 지금 출입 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곳에서도 이제 소를 키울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천정시설, 아무래도 연식은 있기 때문에 약간의 이제 변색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시면 전혀 하자는 없습니다. 저기 옹벽 쳐져 있는 곳까지 축사 공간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우리 주택 본체와 이렇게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아기 염소 한 마리가 있네요. 너무 귀엽죠? 자, 이렇게 돌아 나오면 주택의 앞마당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앞마당은 포장이 되어 있고요. 자, 앞쪽에 수도시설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오늘 우리 주택은 지하수를 사용을 합니다. 개별 지하수를 사용을 하고 있고 그 위쪽에 키위나무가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본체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택의 면적이 28평, 그리고 창고 면적이 약 4.5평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단층의 주택이고요. 우리 주택은 1995년도 사용 승인되었으며 내부는 방 3개와 욕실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주택에서 바라보는 방향 정남향으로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 멋진 산들이 쭉 펼쳐져 있고 30m 앞쪽에 이제 2차선 도로가 지나고 있습니다. 차량 접근성도 너무 좋고 전망도 아주 뛰어납니다. 그러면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 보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